반갑습니다. 차설입니다. 도화살. 야, 이게 위치에 따라서 해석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이게 지지에 뭐 찐도하냐, 가도하냐, 가짜냐 이런 말이 많이 있는데 그냥 저는 그냥 다 도화로 보고 싶고요. 잘 안 보고 연월일 이게 좀 중요해요. 이 밑에 십성으로 나와 있잖아요. 이거에 따라서 특성이 조금 달라요. 그 도화 자체가. 그래서 비견겁재로 놓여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음간이신 분들이겠죠? 근데 여자가 음간이다, 남자가 음간이다. 그리고 뭐 기토도 있죠. 기토는 이게 정화랑 같이 보세요. 그러면은 그냥 일단 그 사람은 좀 어느 정도 도화를 가지고 조금 태어난 거. 음간들은 음흉하다는 말이 있죠. <laughs> 그런 것처럼 양간들은 음흉하다기보다는 자신감이 있고 생각보다 좀 단순하고, 그래서 비견겁재로 놓여 있는 사람들은 내가 을목, 정화, 신금, 계수, 기토로 태어났는데 내 밑에 지지에 자오, 묘유가 있다. 있는 분들, 이게 비견겁재로 되어 있는 분들은 일단은 자신감이 넘칩니다. 자기가 스스로 하는 것을 되게 좋아하고 뭐 독신으로 사는 사람의 성향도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나 여기가 좀 있을 때 근자감이라고 하죠. 근자감. 잘났어요. 그래서 같은 동창이나 같은 동료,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좀 튄다, 보인다. 그냥 잘났어요. 근데 내가 비견다자라고 해서 비견겁재가 너무 많으면은 과하면 안 좋죠. 하는 거를 좋아하고 혼자 뭐 하는 거를 즐겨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실력 부분에서는 좀 뛰어나요. 우리 그 학창 시절에 뭐 반장이나 공부 잘하는 애들, 그냥 걔네들이 인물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자신감 하나로 좋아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사람들에 속합니다. <laughs> 근데 이제 겁재 같은 경우에는 관종기가 있어요. <laughs> 자기가 신경선에서 이기려고 하는 승부수. 그래서 그 경연대회나 미스터트롯 3 하던데 이번에 이제 그런 경쟁 구도에서 다재다능한 능력을 보일 수가 있는 거죠. 어찌됐든 도화를 잘 쓰면은 지금 시대에서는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릴 때 내가 빛나고 시선도 받고 인물은 좀 떨어지지만 저 사람만의 그 매력과 끼로 사람들을 내 편으로 쫙 모을 수 있는 힘이 되는 거거든요. 요즘 시대는 굉장히 좋고, 그래서 비견과 겁재는 좀 달라요. 그래서 겁재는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라는 것처럼 다른 사람의 이성과 연분이 날 확률이 좀 있습니다. 자오 묘유가 지지에 있는데 겁재가 되려면은 양간이어야겠죠. 뭐 임수나 병화나 금이나 이렇게 상상을 자기 일간에 대해서 대입을 해보세요.
무토는 병화랑 같이 보셔야 돼요. 화토농법으로 인해서 그냥 잘났어요. 이 비견겁재인 사람들은 근자감, 멋지다. 그래서 승부수도 있다. 겁재는. 상관과 식신은요, 말 그대로 표출과 재능이잖아요. 그래서 식신으로 되어 있으면은 예술적인 부분 중에서도 상관은 독창성인, 이 식신은 대중적인 예술이죠. 대중예술, 다른 사람들 다 좋아하고, 그리고 예술적인 재능도 있고, 하지만 학문이나 글, 문예, 글 쓰는 거 있죠. 이런 부분에서 재능이 좀 있어요. 그래서 감정적인 것을 표출을 하는데, 상관은 막 이렇게 나오는 능력이라 한다면 식신은 이렇게 개울물이 꼴짜기가 쫄쫄쫄쫄 내려가듯이 감정 표출하는 거에 있어서는 상관이 감정 기본이 좀 올랐다가 내렸다가 욱 했다가 확 했다가, 그리고 이 상관의 도화가 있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타인에 대한 그 마음이나 이런 불쌍한 마음을 좀 잘 갖기 쉽고, 그랬다가 갑자기 어린애처럼 에이 몰라 이렇게 된 돌아서는, 그렇지만 만능꾼이에요. 굉장히 멀티적으로 못하는 게 없어요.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그래서 빼어나고 감정 변화나 잘 조절하면 되는데, 용신일 경우에 기라게 쓰는 사람들은 굉장히 높은 자리까지 가요. 여기에서 화개가 동주하게 되면 거의 스타급, 디자이너, 탑을 불허합니다. 아직 내가 그런 걸 못한다고 해도 그런 능력이 있고 사람들에서 주목을 받아요. 이제 선거철이 오잖아요. 선거에서 내가 얘기하면 사람들이 나만 쳐다봐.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게 좀 잘못 쓰이게 되면 상관식신이 좀 야해요. 야해. 그래서 사랑을 나눌 때 하지 말아야 되는 장소, 그리고 손대지 말아야 될 한 어떤 중독성이나 이런 부분에 빠지기 쉽고 헤어나오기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사랑을 나누거나 뭐 그런 부분, 그리고 연하와 인연이 좀 깊어요. 이분들은 연하를 사로잡는 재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한번 도화끼를 부리기 시작하면 아무도 못 당한다. <laughs> 대박이 나요. 화개까지 있으면. 근데 기신이면은 좀 문제가 됩니다. 조율을 할 확률이 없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 자오묘유는 왕지예요. 왕지이다 보니까 굉장히 세요, 이 친구들이. 그래서 재성은 여자들은요, 아내가 인물이 한 인물 합니다. 이쁘고 이 재성이 나한테 길신인지 희신인지 용신인지에 따라서 아내가 나한테 득이 될 수도 있고 해가 될 수도 있고 이게 깨질 때 헤어질 수도 있고 그런 게 좀 있어요. 대운의 현상도 봐야 되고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아내나 아버지, 우리 아빠가 매력적이거나 한 인물 했어요. 실제로 자기 아빠를 보시면 우리 아빠 좀 끼가 있어. 그래서 어떤 끼냐면은 약간 이런 유금으로 되어 있으면은 뭔가 단단하고 완벽하고 디테일하고 뭐든지 꼬치꼬치 조금 사사건건 이런 게 있고요. 묘는요, 어린아이 같고 뭔가 좀 순수하고 철모르는 건 있지만 근데 이랬다 저랬다 하는데 버릴 수 없는 그런 아름다움. 오화는 그냥 화끈하고 자수는 되게 냉철하면서 세련됐고 이런 매력으로 추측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들이 외모가 굉장히 좋다. 그리고 재성으로 되어 있으면 도화를 내가 돈을 버는 행위에 있어서 일할 때 내 능력으로 끼로 쓰는 게 있고요. 이 재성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쪽 분야의 업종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끼를 쓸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관, 편관에서 정관은 말 그대로 좀 반듯하잖아요. 그래서 반듯한 매력으로 그 사람이 되게 끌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나운서나 이렇게 옷을 되게 잘 갖춰 입는 사람들, 예를 들어서 그 공항에 가면은 스튜어디스나 이런 다 그 기장님들 옷 입고 다 캐리어 끌고 갈 때 저는 너무 멋있더라고요. 인물을 떠나서 그 복장이나 이런 정갈한, 반듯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이 있고, 정관은 남자 자리에서 자식을 나타내는데 내 자식이 되게 반듯한 거예요. 반듯한 모습에서 도화의 모습을 나타낸다. 그리고 직장에서 이 도화의 끼를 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직장운이 좀 좋아요. 근데 편관 같은 경우에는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굉장히 독특하고 여자들 분들은 편관에 도화가 있는 사람 까칠하죠. 한 까칠합니다. 아우, 까칠해요. <laughs> 자기만의 틀이 있기 때문에 안 돼. 말을 잘해요. 그리고 구속하려고 하고 남편을 애인이나 자식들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헌신하는 거죠. 자기가 자기 말을 잘 들으면은 좋아하고 이런 도화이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하고 매력적이고 까칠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밥을 먹는데 여자가 난 이거 싫어, 이거 싫어, 뭐 싫은 것도 많아. 그런데 그 남자가 그 모습에 아, 그래도 이쁜데 어떡하지? 좋은데 어떡하지? 까다롭지만 좋은데 어떡하지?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남자도 마찬가지고 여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정관과 편관은 좀 섹시한 그런 매력을 가진 분들이에요. 남자나 여자나. 이렇게 보면은 제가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정인하고 편인은 좀 다른데, 정인은 사람이 딱 이렇게 보면은 든든하다고 하죠. 그리고 솔직히 월지에 정인이 있는 사람들은 예전에 조선시대 때는 그 여자들은 최고의 신부감으로 했죠. 정인, 정관 이렇게 월 기둥이 이렇게 되어 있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옛날에 결혼 신부감 1위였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정인들은 그래도 조금 유하고 고분고분하기 때문에, 그리고 정인 편인이 도와 있는 사람들은 연상을 많이 만나요. 연상의 여자, 연상의 남자. 그래서 믿음스럽고 뭔가 보면은 주고 싶고 이쁘고 정갈하고 이런 매력이 있어요. 남자나 여자나. 그래서 정인 도화는 참 복이 많은 것 같아요. 편인은요, 독특한 거는 이 상관이랑 비슷하긴 한데 조금 달라요. 예를 들어서 식신은 대중문화의 예술의 그런 독창적인 거라기보다는 누구나 좋아하는 도화의 끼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그 사람 재능이나 맞아 맞아 다 그런 게 있는데, 상관과 편인은 호불호가 있다. 특히 편인은 좀 심합니다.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예술 천재고, 어떻게 보면은 방에는 혼자 안 나오는 외골수인데 독특한 개성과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이 편인을 굉장히 잘 쓰면 마에스트로, 진짜 생각이 깊고 독창성이 뛰어나고 천재예요. 남들이랑 특이한 거, 뭐 만화 캐릭터를 사랑한다든지 <laughs> 안 좋게 갔을 경우에 그 일본에 보면 지하 아이돌이라고 있어요. 유튜브에 치시면 지하 아이돌 치시면 정말 재밌는 영상이 많이 나오는데 저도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기는 해요. 그 일본의 문화는 김구 독립운동가 선생님이 그랬잖아요. 일본 문화의 강대국, 문화 강대국은 전 세계에서 일본이다. 걔네들의 그 문화는 따라갈 수가 없다. 이게 보시면 경제가 어쨌든 저쨌든 그래도 그 지하 아이돌이나 오타쿠나 어떠한 캐릭터 문화 산업은 전 세계 1위예요. 그래서 그게 편인 도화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지하 아이돌 가서 막 하는 그 편인 도화를 나타내는. 근데 여기에서 이 편인이 용신인데 화개까지 만나면 약간 종교 철학적인 것들이 같이 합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형이상학적인 예술, 그림 하나에 100억짜리, 뭐 점만 찍었는데 <laughs> 뭐 300억, 저기 구겐하임에 걸려있고, 그러니까 그런 도화이기 때문에 저는 편인도화 있으신 분들은 다 유심히 봅니다. 오, 이 사람 편인도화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계유일주를 말하는 거죠. 일주를 말하면 이제 편인도화잖아요. 그래서 이게 계유일주이신 분들은, 디자인 쪽에 있으신 분들은 자기만의 그런 독특한 세계나 이런 게 굉장히 있더라고요. 정의는 좀 다르고요. 그래서 내가 유명해지거나 이름을 알리거나 주목을 받거나 이런 게 있거든요. 연지에 있게 되면은 사회적으로, 국제적으로, 이게 외부적으로 알려지는 거예요. 유명하게 오스카의 상을 받는 배우들이나 운동선수나 이런 사람들은 연지에 많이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그리고 월지 도화는 어쨌든 부모님의 자리이긴 한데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부모님이 바뀌던지 배우자가 한번 바뀌던지, 뭐 형제가 배다른, 옛날 시대는 되게 심했대요. 그냥 아내가 두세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통계학적으로 그런 게 굉장히 있다. 그리고 일지 도화들, 자오묘유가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체가 빛나고 멋지기 때문에 이성의 난이 있죠. 없을 수가 없죠. 그래서 시지도화는 잘 보진 않는데 자녀가 일단은 좋아요. 그리고 연하가 좋고 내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도화는 저는 다 긍정적이게 봅니다. 뭐 기신이든 기신이어도 그걸 잘 쓰더라고요. 능력 있게. 그래서 굉장히 도화 자오묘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너무 부럽습니다. 저도 도화가 있습니다. <laughs> 퀴즈예요. 어디에 있을까요? 어찌됐든 너무나 축하드리고, 내가 없다고 하더라도 대운에서 들어오는 경우 잘 보셔서 그 대운의 10년 동안 그 도화를 잘 활용해서 십성을 잘 독특하게 만들어 나간다면 그걸로 돈도 벌고 사랑도 하고 행복하고 매력지수도 뿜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모두 다 이쁘고 멋있어지세요. 당신은 잘 될 운명입니다.